뭐 저 따라서 오나라를 하신다고 하시는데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얘네가 베스트죠. 오곡태 육손. 본계정이 하나 있으시대요. 55레벨. 사례교에서 양유기가 나온 계정이 있다고 하시는데 뭐 양유기도 좋긴 한데 초반에는 또 맹장 같은 거 들고 하는 게 재밌지 않겠습니까? 출발! 처음에는 이렇게 나오죠 보통. 야, 씨, 불길한데? 오나라 맹장놈들. <laughs> 지긋지긋해 진짜. 오나라 국가 연예인 건 확실하네요. 웬만해서는 오나라 장수가 나와요. 뭐 색깔을 어이 깜짝이야. 웬만하면 오나라 장수 나온다고 말하자마자 이런 게 나오면은 난 뭐가 되니? 왜 한 마리밖에 안 올라가는 거죠? 촉나라가 왜 나오죠? 점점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라인에서 좀 뛰어. 오나라 맹장놈들. <laughs> 춤을 너무 안 춰. 춤을 한 명 추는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거기다가 다 대청급만. 잠깐, 드디어 올라갑니다. 드디어 승천급이 하나 보여줍니다. 자, 오나라 승천. 어떤 장수가 나올지 마일리지 왕천장수 한번 채팅 쳐보십시오. 육항이요? 진짜 못됐다. 손견, 육손 그렇지. 저렇게 나와야지. 보현사도 좀 참았어요. 근데 육항은 좀 심했어. 선 넘었다. <laughs> 의뢰자분 지금 말이 너무 심하다잖아. 다 장난입니다. 장난 아시죠? 원래 저렇게 이상한 거 얘기하고 에이, 안 나와 이러면 또 잘 나오고 또 그래. 마일리지입니다. 황금용입니다. 오! 야! 주의가 났습니다 여러분. 천에 토요일 주는 거? 아이 진짜 주더라 요즘은. 더 이상 어떻게 포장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드님 화이팅! 지연아 화이팅!
화이팅!
이거 마일리지도 아닌데 왕천이 나왔어요. 오, 야, 아까 누가 육항 얘기한 사람 나와. 괜찮아, 이건 마일리지가 아니니까. 갑니다. 오나라 승차 쓸 게 없는데? 오, 손등이 나왔네요. 또 손등은 근데 기분이 나쁘지 않아. 뭔가 손자가 들어가는 애들이 나오면 그래도 기분은 좀 덜 나빠. 그러니까 벌써 마일리지가 또 갔어. 자, 처음 장수가 마일리지입니다. 용이 지금 몇 마리째 올라갔습니까? 와, 단 한 번도 못 뽑았다. 같이 게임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뽑을 일 있으면은 아, 작은 제비한테 맡겨야지 하고 그냥 거의 대부분이 군단원이었거든요. 저희 군단원. 그분들이 다 접었어. 한 뽑기 한 명밖에 안 되고 이거 확률 조작 아닌가요? 우리들 사이에서는 이게 삐빅 정상입니다 하는데 레벨이 낮은 분들한테 이런 걸로 되게 실망을 드리고 싶진 않은데 3대가 좋은 일에 황천이 나온다고요? 저희 아버지 매달 기부하신대. 아니 여기서 탈룰라. 요번 마일리지까지 보고 정리를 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영지창에서는 어떤 장소, 와, 씨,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야, 이건 너무하지 않냐? 이건 야, 선생님 이거 삭제하자. 이거 안 되겠다. 이거는 더 이상 이건 치료를 할 수가 없는 계정이야. 이쯤 되면 이 계정은 선을 넘었어. 국가가 확정이라면서 다국적 장수를 주는 거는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이거는? 이건 너무하잖아. 아이씨, 오나라 맹장놈들. 이런다니까?
뚜껑 달고 나와서 화탄 줄 알았잖아. 뭐가 함께하면 좋은 장수야? 어째서 여기 화타가 있는 건데? 이건 좀 문제 있다 이거는. 황천 확률이요? 0.033%라고. 그러니까 실제로는 0.00033이야. 에이전트랑은 비교가 안 되지. 근데 쿠키런 킹덤은 같은 애를 또 뽑아서 매겨야 되잖아. 그 뽑기 게임들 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뽑기 확률이 얘가 되게 안 좋대요. 대신에 근데 한 번 뽑으면 다른 애를 갈아서라도 매길 수가 있고 성장하는 재원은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쿠키덤 확률이 훨씬 더 좋다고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세마라를 그렇게 하고 돈 주고 계정 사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계정 연동도 쉽고. 아, 승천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조창이 왜 나와? 어디서 내를 하신 거지? 오, 종리목이 나왔네요. 얘도 승상의 청거서였습니다. 잊고 있었죠? 어우, 소난. 너도 왜 안 나오나 했다. 근데 컬렉션은 좀 될 것 같아요. 야, 요거 3천 나오는데? 괜찮은 거 나온 거 뭐가 있냐 보다 얼마나 이상하게 나왔길래 그래요? 이렇게 한번 다시 물어봐요. 뭐 황천급은 다 키워야죠. 처음에는 믿습니다 하셨는데 황천까지는 <laughs> 바라지도 않아요. 나왔어. 마지막 말입니다. 우리가 뭘 그렇게 많이 잘못했습니까? 우리가 뭘 그렇게 많이 잘못했습니까? 와, 씨, 많이 잘못했나 보다. 전생에 죄를 많이 졌나 보다. <laughs> 여러분, 오나라 하지 마세요. 왕천으로 넣으시게요, 다? 이 계정 틀렸어. 이 계정은 틀렸어. 우리의 주적은 누구다? 우리의 주적은? 우리의 주적은! 주적은 오나라 장수입니다. 우리 채팅창에서 이거 얘기하고 막 놀았잖아. 누가 적은 제비 오탄해가지고 제가 적인가요? 우리의 주적은 제비? 막 이러면서 우리의 주적은 오나라 장수입니다. 이러고 끝냈는데 기억 안 나? 우리 그때 즐거웠잖아. 딱 어제까지가 즐거웠다고. 주적 얘 뭐냐고요? 얘 승천. 어, 왕이었어? 아이 미안. 아까 왕천 나온 거였네. 그래도 주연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주연이랑 같은 급인 줄 알았던 거지. <laughs> 으아. 당신의 주적 화웅이 되었다. 자, 마지막 합성입니다. C급 2개와 A급 2개가 들어갔어요. 과연 조모 하오 부인 반장반장은? 짜잔! 그래도 왕천이래. 있어요, 해외에. 왕천도 다 갈아가지고 우리 되게 막 왕천도 못 뽑은 것 같잖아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의뢰인분의 한 말씀 듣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이스 동선제비야. <laughs>